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이 십일월 십칠일로 코앞까지 다가왔습니다. 한 달도 채 남지 않았기 때문에 학생들이 많이 긴장하고 있을 겁니다. 제가 학생들의 마음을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건 이천사 년도부터 기숙학원에서 지금까지 수만 명에 달하는 재수생들한테 본질적인 지식을 전수하고 그들의 심리를 안정시켜왔기 때문입니다.
뜨거운 학고열로 등장공도 무색하게 만든 학생들. 색다른 방법으로 자신감을 높여가는데
아이들은 매달 삼백만 원씩이나 되는 기숙학원비를 내고 일 년 동안 공부에 매진하면서 여러 가지 심리적인 압박을 느낍니다.
그들을 따라 감점으로 가는데 세상에나 세상에 건강한 분신의 모습은 아닌데요.
부모님에 대한 미안함도 있고 학습에 대한 부담감, 높은 성적을 받아야 된다는 불안감 등이 뒤섞여서 수많은 심인성 증상을 만들어내죠.
마주보고 미팅을 할 것 같지도 않고
불면증, 위장장애, 두통, 무기력증, 시험공포증 이렇게 너무나 다양한 증상들을 호소합니다.
감 잡았어! 레드 선! 그러면 할수록 신비로운 그들이 바로 접신법인데요.
저는 기숙학원에서 해마다 팔 개월 동안 매주에 한 번씩 학생들을 지도하면서 동기부여를 하고 최면요법을 통해서 학생들이 수능 시험날 최상의 컨디션으로 시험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숨을 깊게 내쉬고 들이마시고 숨어있는 자신감을 원래 알고 있었던 사람 혈관으로 때 한 두세 명
그러면 학생들은 심리가 안정되면서 집중력이 계속 높아지죠. 엄청난 성적 향상을 거둔 경우도 너무나 많았습니다.
잘하시.
올 칠 등급에서 일 년 안에 올 일 등급을 찍고 서울대 간 학생도 꽤 많았고 이렇게 주변 사람들을 놀래키면서 명문대에 입학한 학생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십 점 이상 올라가지고 만족스럽고 앞으로 더 예정하는
저를 기쁘게 하는 건 수많은 제자들이 단순히 명문대에 입학한 것이 아니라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를 깨닫게 만들었고 사회에서 유능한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제가 큰 도움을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대부분의 한국 사람이 가장 처음으로 겪게 되는 큰 시험이 바로 수능입니다. 대입에서 비중이 큰 만큼 학생들은 과도하게 긴장하고 불안감을 느끼죠. 또 아직 잠재의식을 제대로 안정시키면서 멘탈을 잡는 법을 터득하지 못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학생들이 시험장에서 매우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학생들이 심리적으로 안정되고 좋은 집중력으로 시험만 볼 수 있다면 그들의 제대로 된 성적을 기대할 수 있겠죠. 하지만 아직 어린 학생들이 이런 큰 중압감을 스스로 떨쳐내고 심리를 안정시킨다는 것이 그닥 쉬운 일은 아닙니다. 자녀를 낳아서 길러온 부모님한테도 이건 매우 어려운 일이 되죠. 하지만 이십 년 동안 수많은 학생들을 지도해온 실전 심리학자가 본질적인 지식을 전수했을 때 아이들은 확실하게 변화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특별히 학생들이 수능 날 최상의 컨디션으로 시험을 볼 수 있도록 몇 가지 노하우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무의식은 인간의 정신구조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무의식은 긍정과 부정을 구분하지 못한다는 그런 특징이 있죠. 그래서 나는 시험을 볼 때 긴장하면 안 돼, 나는 절대 떨지 않아, 이렇게 하면 할수록 긴장감은 더 깊어져 갑니다. 학생들은 항상 자신이 원하는 것에만 집중하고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나는 편안한 마음으로 시험을 본다, 나는 수능 시험을 지배한다, 이와 같은 말들을 평소에 확신에 찬 어조로 계속 반복한다면 비로소 마음이 서서히 안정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뇌는 실제와 상상을 구분할 수 없다는 점이죠. 심리학 용어 중에 체계적 둔감화라는 것이 있어요. 동일한 상황에 반복적으로 노출될수록 긴장과 불안감이 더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뇌가 실제와 상상을 구분할 수 없다는 특성을 활용하셔서 매일 아침 저녁 무의식이 활성화될 때 수능장에서 시험을 편안하게 잘 치르고 있는 모습을 꾸준하게 상상하는 거죠. 이 훈련을 매일 아침 저녁으로 각각 십 분씩 투자하면 실제 시험장에 갔을 때 왠지 익숙하고 편안한 느낌이 들면서 시험장에서 오는 불안감을 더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셋째로 갑자기 긴장감이 밀려온다면 곧바로 심호흡을 하라는 것이죠. 사람이 과도하게 긴장하면서 숨이 가빠지는 것은 자율신경계의 교감신경이 활성화됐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지나친 흥분 상태가 됩니다. 이럴 때 심호흡을 제대로 하면 뇌파가 베타파에서 알파파로 떨어지면서 더 시험을 담담하게 치를 수 있는 정신 상태가 마련됩니다. 넷째로 수능 시험보다 자신 본인을 더 큰 존재로 만든 상태로 시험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누구나 무조건 잘해야 한다고 스스로를 압박하면 당연히 떨리게 돼 있어요. 이번 시험은 무조건 합격하겠어, 이런 생각은 겉보기엔 멋있지만 오히려 심적 압박감만 더 크게 만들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수능 시험이 매우 중요한 시험이긴 하지만 여러분의 소중한 인생을 결정짓지는 않습니다. 결국 인생의 승자는 자신의 분야에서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를 남다르게 더 멋있게 잘 만들어내는 사람입니다. 학생 여러분은 그동안 해온 꾸준한 노력을 믿으시고 당당하게 시험을 쳐서 좋은 성적을 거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수능 시험을 보는 부모님들에게도 한 말씀 드릴게요. 시험 당일에 아들아, 뭐 딸아, 대박나라 이런 얘기를 보통 하실 텐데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대박나라는 거는 부담감을 엄청나게 주시는 거예요. 대박나라고 하면 자신의 점수가 아닌 것을 더 갖고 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불안해지고 떨리게 돼요. 그래서 대박나라 이런 잘못된 말씀을 하지 마시고 그냥 네 실력대로 편안하게 보고 오렴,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저는 이번 겨울방학에 일월 육일부터 중고등학생의 성적을 향상시키고 사회에서 제대로 인정받을 수 있는 인재를 만드는 입시 멘토 특강을 또 진행할 예정입니다. 학업 성적을 높이는 것은 기본이고 아이들이 끝없이 성장할 수 있도록 혼신의 힘을 다해서 도울 예정이니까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